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의 대한민국 제16대 노무현 대통령을 추모하는 2024 갑진년 신년참배가 있겠습니다. 헌화분향 순서가 있겠습니다. 참배단을 대표해서 먼저 이재명 당대표께서 헌화분향하시겠습니다. 세 번 나누어 분향하시겠습니다. 한 걸음 물러서시겠습니다. 대통령께 인사. 바로. 대통령 묘소를 중심으로 동그랗게 둘러서셔서 대통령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의 묘소입니다. 1946년 9월 1일에 태어나셔서 2009년 5월 23일에 서거하셨습니다. 올해 그리고 오늘이 바로 대통령께서 서거하신 지 15주기가 되는 해를 맞이했습니다. 2024년 갑진년 새해를 맞아 대통령께 추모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고 참배를 마치겠습니다. 묵념으로 인사하겠습니다. 모두 묵념.
가야 되겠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